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이백삼십구 쪽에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우상이 어떻게 우리에게 오게 되는지, 그리고 그 우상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는지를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리고 그 은혜로 이 세상을 바라보면은 사실 하나님의 영광은 너무나 찬란하게 이 세상에 비추어 있어서 아, 누가 봐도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은혜를 받지 못한 이들에게는 그것이 깨달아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철학과 윤리라는 과목이 있어서 제가 그것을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면서 느낀 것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 이 세상에 그리고 이때까지 역사 가운데 철학자들은 어떤 자신의 진리 그리고 인생에 있어서 어떤 문제 하나를 정말 일평생을 다 바쳐서 탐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들의 대부분은 그 문제에 대해서 답을 내리지 못하거나 혹은 잘못된 답을 내리고 죽게 됩니다.
그런데 그게 정말 어리고 어떻게 보면 어리석었던 고등학생이었던 저의 눈에서는 아, 이것이 신앙을 바탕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보면은 사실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인데 그것을 보지 못하는 그들의 모습에 왜 이거를 보지 못하지라고 생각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그 이유를 말해주고 있는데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은 그 죄악된 본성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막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영광과 진리를 막고 그리고 자신의 삶 속에서, 자신의 인생 속에서 그것을 숨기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숨기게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을 만듦으로써 그 진리를 가로막고 그리고 하나님을 숨기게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 우상을 만듦으로써 하나님을 어떻게 보면은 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우상 속에 자신을 어, 감춤으로써 우상 뒤에 자 숨어버림으로써 그 하나님의 영광이 밝게 비추는 곳에서 멀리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창조주를 거부하는 이들은 피조물에서 그 하나님의 대체제를, 하나님을 대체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찾으려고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대체할 수 있는 우상을 찾는 사람은 하나님이 원래 하셔야 되는, 우리 인생에서 원래 하셔야 되는 모든 역할을 그 우상에서 찾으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는 역할 중에 기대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우리 인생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나는 왜 살아가는가, 나를 움직이는 힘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성경도 우리가 어떤 것에 매여 있느냐, 어떤 것을 섬기느냐, 어떤 것을 우리의 신으로 삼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삶과 그들의 그 인생이 어떻게 흘러가느냐가 달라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원하는 것이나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더 큰 충족을 위해 하나님보다 더 큰 기대를 거는 것, 곧 원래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마땅히 해야 되는 그 자리에 다른 것을 올려놓게 되면은 그것이 바로 우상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우상은 처음부터 우리의 인생이나 생각이나 아니 우리 행동의 모든 목적과 시작을 비틀어 놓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우상숭배는 다른 모든 죄를 주도하게 되는 우리의 숨겨진 죄, 다른 모든 죄를 이끌게 되는 그 시작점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봄으로써 우리 가운데 우상을 제거하고, 그리고 우리 가운데에서 그 원래 하나님이 계셔야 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셔야 될 그 자리를 바르게 인식함으로써 신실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살아가면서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거짓말을 하는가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서 바른, 바르게 살고 싶은 그 마음보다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거나 비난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거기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관계보다는 자기 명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내 인생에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라는 거에 있어서 거짓말 혹은 어떤 다른 죄를 통하여서 얻게 되는 그것이 더 중요하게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알 수 있게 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군사력이 우상인 사람들에 대하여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박국 일 장 십일 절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아멘. 하박국은 군사력, 아, 군사력이 곧 이 세상을 움직이는 힘이다 라고 하는 이들에게 군사력이 곧 자신들의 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세상의 일을 우상으로 삼는 경향이 바로 다른 모든 죄의 밑에 숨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상을 삼고 있으므로 그 사람의 삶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원래 말씀하시고 원래 정하셨던 그 법칙과 그 원리들을 다 깨어버리게 됩니다. 돈을 우상으로 삼는 사람들, 그리고 힘을 우상으로 삼는 사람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갈까라는 걸 생각해 보면은 그 삶의 시작부터 모든 것이 다 일그러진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에 우리가 돈을 우상으로 삼는 어, 상태에 있다라면은 원래 하나님이 규정하시고 이것이 올바르고 이것이 바른 삶이다 라고 한 삶이 우리에게 어떻게 느껴지겠습니까?
의미 없게 느껴지고 그것은 틀린 것이다 라고 느껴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정상적이다, 우리는 지혜 있다 라고 하지만은 사실은 그 삶이 처음부터 어그러져서 어리석은, 그리고 죄 가운데 있는 삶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사실 깊이 따지고 보면은 우리가 창조주, 우리를 만드신 분을 원하기보다 그 창조 세계에 있는 다른 무언가를 더 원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우상이라고 할 때, 그리고 그 우상이 우리에게 금지됐다라고 할 때에 우리는 우상을 안 좋은 것 혹은 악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본질적으로 선한 것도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한 은사도 우리에게 우상이 될 수가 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어떤 좋은 관계도 우리에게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가족이 우상이 될 수가 있고 결혼 생활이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하게 얻어야 되는 것들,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참 큰 선물인 기쁨과 어떤 평안 같은 것도 우리가 잘못된 방법으로 그리고 잘못된 원인으로 얻게 된다라고 생각할 때에 그것이 우리에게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우상을 붙들고 우리의 생활 속에 그리고 우리의 생각 속에 우상이 자리 잡은 상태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되면은 우리는 어떤 인지 부조화 상태에 걸리게 됩니다. 인지 부조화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우리가 보는 우리의 현실이 다르, 다르게 느껴지는 것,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모순되는 개념, 아, 사실 기쁨은 나에게 어, 정말로 좋은 감정을 주고 나를 행복하게 하게 해야 되는데 잘못된 방법으로 기쁨을 취하려게, 취하게 함으로써 나는 기쁨을 위하여서, 나는 행복을 위하여서 삶을 살고 있는데 정작 내 삶 속에는 행복이 없는 경우, 나는 어떤 인생의 만족감을 위하여서 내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것을 점점 더 원하고 취할수록 점점 더 허망해져가는 내 마음을 발견하게 되는 것. 이러한 것이 우리의, 우리의 삶 속에 우상이 들어왔을 때 일어나게 됩니다. <clears throat> 무엇이 맞는지, 그리고 어떤 그것이 목적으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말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살, 살면은 정말 이게 올바른 삶인지 라는 것에 대한 확실한 것 없이 우상은 당장 우리의 눈앞에 집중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인지 부조화 상태에 걸려 있는 것을 그대로 두시게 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아멘. 에베소서에서 바울은 <clears throat> 또 우상을 살아갈 때에 그것이 반드시 잘못되게 되는 것, 성적 부도덕, 정결하지 못함, 탐심, 이런 것들이 바로 우상으로 인하여서, 우상을 섬김으로 인하여서 나타나게 되며 그것이 결국 우리의 삶에서 파괴적인 영향력으로 다가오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왜 그것이 우리에게 파괴적으로, 우리의 인생에서 정말 파괴적인 영향으로 다가오게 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원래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 있고, 원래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이 있고, 원래 우리에게 주어진 기쁨의 원리와 평안의 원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대로 우리에게 남아있는데 그것을 잘못된 방법대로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그리고 또 본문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자들에게 그대로 내버려 두십니다. 그런데 그 내버려 두시는 게 그냥 어, 나는 신경을 안 쓰겠다가 아니고 내버려 두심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무언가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 허망한 마음에 내버려 두시고 우리를 상실감에 놔둠으로써 아, 이것이 무언가가 잘못됐다. 아, 내가 이것을 하나님의 대체제로 하나님의 자리에 놔두고 내 인생의 목적으로 그리고 내 인생을 풀어줄 어떤 원리로서 삼았는데 계속 그대로 쭉 가보니까 무언가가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상을 섬긴 결과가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상실한 마음대로 되게 함으로써 아, 이것이 잘못되었다면은 그러면은 무엇이 맞는 건가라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이렇게 잘못된 것을 우리가 어떻게 깨닫게 됩니까? 우상으로 남겨졌을 때의 결과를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여 줍니다.
당장 우리가 살아가면서 돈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우리는 거기서 잘못된 점을 그렇게 깨닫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살아봤을 때 정말로 돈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처럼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언제 그것을 발견하게 됩니까? 정말로 돈으로서 인생을 살아가는 삶, 자들의 삶을 볼 때, 그리고 그 삶 속에서 무언가가 잘못되어 있다. 어, 정말 돈을 인생의 목적으로, 돈을 인생, 인생의 우상으로 살아가는 자들의 삶을 볼 때, 어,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의 삶을 보니까 아, 저거는 무언가가 잘못되어져 간다. 인생의 목적을 행복으로 살아가는 자들에 대하여서 그들의 삶을 볼 때에 어, 그들의 삶을 보니까 무언가가 잘못되어 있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에 우리는 아, 저것이 무언가가 아니다, 잘못되어져 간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순리, 즉 어, 원래 잘, 원래대로 이루어져야 되는 것들을 영리로 사용하게 되는 것. 그렇게 함으로써 아, 무언가가 잘못되어져 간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못되었다라고 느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분명한 그 원리와 목적과 방법대로 창조하셨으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그 목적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참 평안과 만족을 누리게 되지만은, 우리가 그 목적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그리고 무언가 다른 것으로서 행복과 만족을 누리려고 할 때 우리는 스스로 아, 이것이 무언가가 잘못되어져 간다, 이것은 무언가가 아니다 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죄라는 것이 우리에게 불러오는 파괴적인 결과라는 것을 한번 보면은 우리의 인간다움을 파괴하게 됩니다. 죄라는 것이 그 죄에 매여서 살아가게 되는 삶을 보면은 그 사람의 인간다움이, 그리고 이 사회의 인간다움이, 가정의 인간다움이 파괴되게 됩니다. 그래서 필연적으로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을 욕되게 하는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우상숭배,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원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것을 올려놓음으로써 그 시작부터 과정과 결과까지 다 잘못되게 되어버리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우상을 만들어 세우게 됩니다.
창조 세계에서 하나님을 대신하는 것은 뭐든지 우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우상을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우리가 스스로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과연 내 삶에는 어떤 우상이 있는가? 그 우상으로 인해서 나는 어떤 파괴적인 영향을 받고 있는가라는 것을 한번 보아야 합니다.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은 아, 나는 무신론이다, 나는 신을 믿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의 삶을 한번 들여다보면은 분명히 하나님의 자리에 무언가를 올려놓습니다. 그것이 눈에 보이는 과학이든 물질이든 아니면 그 사람의 경험이든 어떤 인생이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는 왜 사는가, 어떤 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참 만족과 행복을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한 대답이 그들의 삶과 생각 속에 다 들어가 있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할 때 항상 어떤 거를 전제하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우리는 반드시 어떤 것을 하나님의 자리에 놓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그 자리에 모시고 있든 아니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대체품을 그 자리에 놓고 있든 성경은 항상 우리가 무언가를 섬기고 있다, 아, 우리가 그것에 매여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전제하면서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보면은 인간은 어떤 힘이나 원리 혹은 어떤 사람이 인생의 뜻을 이해해주고 그리고 인생의 방향을 결정해주고 인생의 목적과 의미를 부여해주기를 기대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그것이 영적이든 영적이지 않든 사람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우상을, 하나님의 자리에 우상을 놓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잘못된 결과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중요하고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은 그 우상을 규명하는 것입니다. 그저 우리가 삶 속에서 아, 나는 신앙적으로 살아가고 있다, 혹은 아, 나는 어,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애매한 생각 속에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신앙, 그리고 그 신앙을 막아서는 것들을, 그리고 그것이 우상으로부터 인한 결과라는 것들을 우리는 명확하게 규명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어떤 신앙적인 느낌이 아니라 신앙적인 실제, 우리가 정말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가, 우리가 정말 그 하나님의 원리대로 그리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목적대로 실제로 살아내고 있는가라는 것이 명확하게 실제적으로 우리 삶 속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이라면은 이것과 부딪히고 있는 것들과 씨름하고 싸울 수가 있어야 합니다. 만약 우리의 세계에서, 우리의 삶 속에 어, 어떤 분야, 어떤 부분, 어떤 생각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우상을 올려놓고 있는 것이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의 삶 속에 과연 무엇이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그것이 하나님을 대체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확인하여서 나의 삶은 무엇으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삶 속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배우지 않아도 이미 구성되어 있는 세상의 문화와 그리고 어렸을 적부터 우리가 살아왔던 그 경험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대체하는 우상들이 곳곳에 숨겨져 있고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것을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상을 알아내려면은, 하나님을 대체하는 그 가짜를 밝혀내려면은 진짜를 갖다 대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경대로 살아가고자 할 때 부딪히는 부분이 어딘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상을 알려면은 우리가 어떤 부분이 우상이 우리에게 우상인지를, 그리고 우리에게 우상이 무엇인지를 확인하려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로 살아가고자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려고 할 때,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우리가 살아내려고 하는 그 노력 속에서 분명히 우리의 삶 속에 어떤 부분이 부딪히게 됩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할 때, 아, 정말로 이것이 맞나? 아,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맞나? 하나님, 이것이 정말 가능합니까? 하나님, 이렇게 하는 것이 맞습니까? 라고 하는 부분들이 반드시 생겨나게 됩니다. 거기가 바로 우리가 씨름해야 되는 곳이며 우리의 우상들과 싸워내야 되는 곳이며, 그리고 그 장소에서 우리의 우상들을 걷어내고 그 자리에 하나님을 모셔야 되는 장소입니다. 우리가 성경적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삶만이, 그리고 성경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은혜에 힘입어서 살아내고자 하는 그 삶만이 우리의 우상을 규명해 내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며 우리의 우상을 규명하고 그것을 내어버립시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다른 것으로서 우리의 인생을 채워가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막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에 힘입어서 우리의 모든 인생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목적에 알맞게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인생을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경대로 살아가면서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찬란하게 빛나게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그 은혜에 힘입어서 오늘 하루도 살아갑니다. 은혜를 받은 자로서 세상을 살아갈 때에 죄악된 본성을 따라 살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주 안에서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향한 계획과 목적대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 안에서 살아내게 하시고 정말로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그리고 하나님이 계셔야 될 그 하나님이 비추시는 그 모든 영광을 인정하며 주 앞에 엎드리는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많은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것들을 볼 때에 그 모든 것을 말씀 위에서 보게 하시고 그 가운데서 정말로 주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고 주님의 말씀이 모든 것의 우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그 은혜에 힘입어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오니 더욱 주님께 붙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